저는 앞서 말씀드렸듯 이런 불면증을 겪었던 환자였고 수면제를 복용했을 때 어, 부작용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탈모 증상이 시작되면서 저는 결국 이 복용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나를 위한 수면제, 디지털 수면제 미라클 나잇을 소개해드릴 무니스의 대표 권서연입니다. 네, 간단한 질문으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한, 어떤 한번 물건이 있다고 상상을 해볼까요? 이 물건은요, 여러분들 마법처럼 오 분 만에 잠이 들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을, 이 물건은 작고 가벼우며 어디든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물건이 있다면 사용해 보실 건가요? <laughs> 어, 네, 이 물건의 정체는 바로 수면제였습니다. 네, 수면제라고 하니까 아까까지만 해도 어, 사용해볼까라고 생각했던 분들 좀 거부감이 드실 겁니다. 그 이유를 추정해보자면 일단 지속적인 수면제 복용은 부담스러운 비용을 발생하게 하고 효과가 일시적이며 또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 이런 불면증을 겪었던 환자였고 수면제를 복용했을 때 어, 부작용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탈모 증상이 시작되면서 저는 결국 이 복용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비단 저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오십억 명의 사람들이 매년 구십일조 원이라는 엄청난 돈을 투자하며 해결하려는 문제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양한 사람들을 저는 좀 도와주기 위해서 이 사업을 일단 뛰어들었습니다. 우선 연구가 필요했습니다. 수면 솔루션과 관련된 거의 모든 논문을 다 읽어본 것 같습니다. 그때 저희는 monaural beat라는 소리가 수면 유도에 효과적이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놀랍게도 이 monaural beat는 아직 상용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기회로 보고 연세대학교 응용뇌인지과학에서 연구를 시작했는데요. 저희는 monaural beat 믹싱 알고리즘을 개발해서 한 개의 특허를 등록하고 또 네 개를 출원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국과학표준연구원에서 임상을 진행한 결과 저희 소리를 들었을 때 깊은 수면의 비율이 일 점 사 배에서 일 점 팔 배까지 성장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런 강력한 솔루션을 가지고 저희는 사월 삼십일에 앱 서비스 형태로 만들어서 엠브이피를 런칭했는데요. 그 이후로 저희에게 실망하신 유저분들, 저희를 사랑하는 유저분들, 그 모두에게서 계속적으로 또 쫓아다니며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그 피드백을 토대로 계속 빠르게 기능을 개발하고 제공해드리며 그분들을 만족시켰는데요. 이 정창경을 준비하면서 저희가 돌아보니 저희가 오늘날까지 해서 약 오십 번 이상의 앱 업데이트를 했음을 저희는 확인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저희의 자랑스러운 미라클나잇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저희 서비스에 처음 들어오시면 이렇게 기상할 시간을 선택하게 되시고요. 그리고 어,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상의 요소들을 선택하게 되십니다. 그러면 저희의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가장 적합한 monaural beat mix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환경 소음을 추적해서 그에 딱 적합한 monaural beat 볼륨 추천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수면 내내 저희 소리를 듣고 주무시게 되시는데, 일어나면 어, 수-, 저, 전날의 수면이 어땠는지 만족도 조사를 하게 되시고, 그리고 저희가 객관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의 monaural beat가 얼마나 수면을 도왔는지를 계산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의 일 차 타겟 시장은 수면 문제를 겪는 대학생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난 한 달 반 동안 무려 열두 개의 대학과 엠오유를 체결했고요. 그 내부에 있는 수천 개의 네트워크와 홍보 채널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말까지 이십 개 대학과 제휴하며 삼십만 명의 저희 유저분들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저희는 정말 정창경 처음 들어왔을 때 무에서 시작했는데요. 저희는 현재 유가 됐습니다. 그래서 만 이천 명의 유저분들과 현재 함께하고 있고요. 이 숫자는 계속 더욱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계속 자랑하고 싶은 정말 좋은 수치는 저희가 십 주 차에도 오십 퍼센트대로 유지되는 정말 엄청난 reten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사조 원 가치를 넘은 헤드스페이스나 캄보다 여덟 배에서 열 배는 높은 수치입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실제 저희를 통해 수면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고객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저희로 인해 일상이 바뀌고 사람들이 자기한테 어, 요즘 무슨 관리 받냐라고 물어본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전화, 메일, 블로그 할 거 없이 계속 연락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 좀 재밌는 걸 가져왔는데 넷플릭스, 구글 원, 그리고 미라클나잇 이렇게 세 개 사용한다고 하십니다. 저희는 현재는 대학생 시장을 타깃하고 있지만 앞으로 수험생 시장, 직장인 시장, 그리고 갱년기 여성 시장으로 확대하며 국내의 넘버원 수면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수면 문제는 한국인만 겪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전 세계로 저의 영향력을 확장하며 글로벌 수면 솔루션 넘버원 기업이 되겠습니다. 저희 팀은 정말 엄청, 이 문제를 풀기 위한 엄청난 집념과 끈기 그리고 실력을 겸비한 팀인데요. 저희는 이제 사람들의 수면을 돕기 위해 저희의 수면을 반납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연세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출신인 저를 포함해 다섯 명의 개발자, 한 명의 수-, 수면 연구원, 그리고 한 명의 사운드 디자이너와 함께하고 있고요. 최근에 서울 아산병원의 이상한 교수님, 그리고 수면협회 회장님이신 박세진 교수님으로부터 자문을 받으며 앞으로 저희 솔루션에 대한 validation 그리고 임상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저희는 딱 하나입니다. 좋은 수면이 당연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 수면에 가슴이 뛰시는 분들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똑같은 질문입니다.
어, 작은 물건이고요. 어디서든지 가지고 다닐 수 있고 또, 어, 정말 마법처럼 오 분 만에 잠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엔 부작용은 없고 당신에게 딱 맞춰져 있습니다. 이런 물건이 있다면 여러분 사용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이 물건을 통해 저희와 함께 세상을 혁신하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